서로 다른 주사위 두 개를 던질 거야. 지금 서로 다른 거 봐야 돼. 그럼 일단 전체 표본 공간의 개수 몇 개니? 서로 다른 주사위 두 개를 동시에 던질 거니까 몇 개야? 서른여섯 개겠죠?
네.
그랬을 때 이 사건을 A라 둘게. 합이 사인 사건. 그럼 A는 순서쌍으로 나타낼게요.
냉냉.
일 일 가능하지.
이 이.
일 이도 가능하지. 여길 늘릴게. 일 삼 가능하고 이 일, 이 이, 삼 일까지 가능하지. 총 몇 개?
여섯 개.
그럼 A 사건의 개수는 몇 개? 여섯 개. 그럼 확률은 얼마야? 삼십육분의 육에서 육분의 일이 되겠죠? 꼭 약분해야 됩니다.
어,
알겠죠? 너 약분 틀렸어?
저거 순서 안 바꿔도 돼요?
바꿔야죠. 서로 다른 주사위니까.
어, 나 왜. 아, 이렇게 맞구나. 근데 왜 삼분의 일이 나왔지?
육, 삼.
십팔.
발음 왜 저래? <laughs> 흰색이랑 검은색 합쳐서 여섯 개인데 동시에 몇 개를 꺼낼 거래? 두 개 꺼낼 거래.
두 개.
근데 문제에서 준 게 뭐야? 다섯 번 뽑았더니 한 번꼴로 뭐가 나왔대? 두 개 모두 흰색 공이 나왔대.
네.
얘가 지금 통계적 확률입니다. 그러면 두 개 모두 흰색이 나올 확률은 얼마야?
오분의 이.
그치. 오분의 이?
육분의 이. 오분의 이. 응?
오, 다섯 번에 두 번 꼴이라 했어?
아, 오분의 일.
다섯 번에 한 번 꼴이잖아. 오분의 일. 흰색의 개수 모르지? 얘를 X개. 그럼 검은색의 개수는 몇 개?
육
아, 이게.
육 마이너스 X개.
마이너스 x.
이렇게 둬야지.
나.
그러면 전체 개수는 얼마야? 여섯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을 건데 그 중에서 뭘 알고 있니? 두 개 모두 흰색이니까 흰색에서만 몇 개 뽑아야 돼? 두 개 뽑아야 되지. 그럼 X개 중에서 두 개를 뽑은 확률이 오분의 일이다가 되겠네. 육십이가 얼마야?
십오.
십오? 그럼 얘가 삼이어야 되니까 X는 삼이 되겠네요.
x 삼. 우와.
이렇게 구해주시면 돼요.
써?
맞았어?
<laughs> 아니, 틀렸어요.
혜원이 맞았어?
맞긴 했는데
맞긴 했는데 저렇게 안 했어?
그냥 이엑스로 두고 했어.
이엑스?
흰공 X. 어?
오케이.
어떻게 맞은 거야?
양조.
이백칠 번 볼게요. A, B가 모두 포함됐을 때 다섯 명을 나열할 거래. 그럼 표본 공간의 개수는 몇 개야?
사십, 백이십 개.
백이십.
어, 오백에서 백이십 이렇게 되겠지?
네.
아, 진짜 키가 한 오 센티미터만 컸으면 좋겠다. 칠판 할 수 있는데.
선생님 몇이에요?
몇 같아 보여?
백육십오?
어, 진짜?
아니에요?
어, 아닌데?
아, 그렇구나.
<laughs> 저 무슨 반응이야?
에이비가 이웃한 경우부터 찾읍시다. 에이비가 이웃해. 그럼 얘네 뭐야? 하나로 묶어서 봐야 되겠지. 그럼 몇 명 나열과 같아?
네 명.
네 명 나열과 같아. 그 중에서 뭐야? 에이비 자리 바꾸는 것까지 해줘야겠죠?
음.
그럼 얘 확률 얼마야? 오 패분의, 너네 이거 계산하고 하지 마라. 이거 약분하면 얼마야? 오니까 오분의 이 이렇게 되겠죠? 오 패 계산하고 약분하지 마. 에이비가 이번엔 뭐래? 양 끝에 있대. 에이비가 양 끝이래. 그럼 가운데 몇 명? 세 명 들어가야 되지. 그럼 몇 패?
삼,
삼 패. 그리고 에이비 자리 바뀌는 이 패. 전체 표본 오 패. 계산하면 얼마죠? 십분의 일?
십분의 일.
십분의 일.
어. A와 B 사이에 지금 몇 명 들어갔대? 한 명이 이렇게 들어간 거야. 얘네가 지금 이제 한 세트야. 그럼 몇 명 남았어? 두 명 남았어. 그럼 여기 한 명 들어갈 애부터 골라야지. 몇 명 남았니? 세 명 중에서 한 명 고를 거야.
삼십.
그리고 몇 명이 움직여?
두 명.
세 명이 움직여.
네.
그리고 에이비가 자리가 바뀌지.
네.
얘 계산하면 얼마죠?
십분의 삼.
분의 삼. 얘들 다 더해달라 했나?
네.
어, 더하면 얼마예요?
오분의 사.
어. 이번에 이백십 번 원탁에 앉을 거야. 이거 뭐야?
원수열.
원순열. 그러면 표본 공간의 개수는 몇? 오 팩에서 백이십이 되겠지.
백이십.
근데 에이비가 지금 뭐래? 이웃한데 우리 원순열에서도 이웃하는 거 어떻게 했어? 하나로 묶어서 봤죠?
봐요.
하나, 둘, 셋, 넷. 자, 몇 명 나열?
다섯 명.
얘 원순열이니까 몇 패?
사백.
그럼 이제 사건 A라고 보고 사 패 곱하기 이 패. 그럼 이 계산하면 얼마죠?
오분의 이.
이분의 일?
오분의 이.
아니. 이백십이 번. 얘는 이거 무슨 문제니?
와, 김태희랑 김지현?
중복순열.
뭐야? <laughs> 중복순열이 되겠죠? 네 종류의 사탕을 일단 하나씩 줄 거야. 그럼 일단 표본 공간 S의 개수는 몇이야? 태희한테 몇 개 줘? 네 개 줄 수 있고 지연이한테도 몇 개 줄 수 있어? 네 개 줄 수 있지? 그럼 전체 경우 몇 개? 열여섯 개. 근데 문제에서 물어본 서로 다른 사탕의 종류를 주는 사건을 A라 두면 사건 A의 개수는 몇이니? 태희한테 몇 개 줄 수 있어?
네.
네 개. 그럼 지연이한테는 몇 개 줘야 돼? 세 개.
세.
그럼 전체 확률 얼마야? 십육분의 십이에서 사분의 삼이 되겠죠?
네.
어. 이백십사 번은 얘 나열할 거야. 이거 뭐야? 같은 것이 있는 수의 나열이죠?
네.
어, 그랬을 때 A가 지금 양 끝에 있어야 되네. 그럼 일단 표본 공간의 개수는 얼마지? 얘 몇 개 나열해?
여섯.
여섯 개 나열해. 근데 몇 개가 같아? 세 개, 두 개가 같아.
삼백.
이거 얼마야 계산하면?
육십.
육십.
A가 양 끝에 있어야 된대. A가 양 끝. 뭐야, 우는 소리 하더니 다 했네.
이거 몇 개 나열? 네 개 나열 중에 두 개가 같네.
네 개.
이거 얼마야?
십이.
십이. 그럼 확률 얼마야? 육십분의 십이에서 오분의 일이 되겠죠?
네 개.
가위바위보는 잘했나?
삼분의 일.
어떻게?
가위바위보밖에 없어.
주, 주먹, 주먹, 보.
삼분의 일 아니에요?
가위가위, 주먹.
자, A가 낼 수 있는 일단 전체 경우의 수부터 봅시다. A가 낼 수 있는 경우수 몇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B 몇 가지? 세 가지. C 몇 가지? 세 가지에서 스물일곱 가지가 나올 건데 첫 번째 시행에서 한 명이 승자를 나왔을 때야.
세 가지.
이거 뒤에 문제에선 두 번째 시행에서 한 명의 승자가 나왔을 때가 있었던 것 같아. 잘 봐야 됩니다. 첫 번째 시행에서 한 명의 승자가 나올 거래. 한 명인 것도 봐야 돼. 그럼 일단 몇 명 있어? 세 명 있지. 그 중에서 승자를 한 명 골라. 삼 씨 일. 만약에 A가 승자야. A가 승자야. 그럼 A가 만약에 가위 냈어. 그럼 나머지 B랑 C는 뭐 내야 돼?
보.
오.
얘가 보냈, 바위 냈어. 뭐 내야 돼?
G.
씨, 갑자기 C라 그러면 어떡해? 얘가 보자기 냈어. 얘 뭐 내야 돼?
무. 주먹.
아 진짜. 야, 가위 바위 본데 왜 자꾸 찌랑 주먹이라고 말해?
아.
그럼 경우수 몇 가지 생겨?
세 가지.
세 가지씩 생기지. 그럼 얼마야? 구. 그럼 확률 얼마? 이십칠분의 구에서 삼분의 일입니다. 자, 헷갈리게. 이백십구 번 볼게요. 열 개 중에서 네 개를 꺼낼 거래. 그럼 일단 뭐야? 표본 공간은 몇 개? 십, 씨, 사 이렇게 계산해 주겠지.
네.
근데 그 최대값이 얼마야? 팔이네.
팔.
네 개를 꺼냈는데 이렇게 네 개를 꺼냈는데 그 최대값이 팔이래. 그럼 나머지 세 개는 몇 이하여야 돼?
팔이야.
팔이야.
칠 이하여야지.
왜요?
꺼내면 어떻게 또 꺼내?
칠이야.
아하.
나 지리가 가능했어.
<laughs> 일곱 개 중에서 몇 개 꺼내야 돼 그러면?
세 개.
어, 일곱 개 중에서 세 개 꺼내야 되지.
원.
얼마입니까 이거? 십, 씨, 사 얼마지?
삼십오.
얘가 삼십오?
아, 십, 사요?
응.
이백십.
왜? 네? 어, 맞아요.
맞아요.
뭐야, 뭔 소리야, 씨. 칠, 씨, 삼은?
삼십오.
그럼 이백십분의 삼십오?
응.
약분하세요. 약분하면 얼마죠?
백분의 일.
야, 일곱 개 중 세 개를 선택할 건데 삼각형이 만들어질 확률을 구해달래.
예.
일단 일곱 개 중에서 세 개 선택할 게 표본이지.
네.
선택할 거야. 삼각형이 만들어진 사건을 A라고 보면 사건 A의 개수는 뭐지? 칠, 씨, 삼에서 뭘 제외하면 돼?
사십사.
어, 이 한 직선에 있는 애를 제외하면 되겠죠? 몇이냐 이거? 삼, 이, 일, 칠, 육, 얘 삼십오였고 얘 얼마야?
삼십오. 삼십일.
그럼 얼마죠?
삼십오 분의 삼십일.
음.
어. 뭘 써야 돼 그러면?
중복.
중복 조합이지.
조합.
메뉴 세 개인데 여덟 명 이상 한 거잖아. 그럼 전체 경우의 수는 얼마?
네. 엔에이치 팔, 아, 삼 에이치 팔.
삼 에이. 이제 Y가 몇인 사건을 볼 거야?
<laughs> 이,
어, 이인 사건을 볼 거야. 그 사건을 A라 봤을 때 얘가 이야. 그럼 X 더하기 Z가 얼마야?
육, 이 에이치 육,
육. 그럼 뭐야? 이 에이치 육. 이거 계산한 거 설마 까먹지 않았겠지? 얼마냐 이거?
십 씨 팔,
십, 십팔,
그럼 십 씨 이. 그럼 얘는
사십오,
칠 씨 이, 일,
칠 씨 일. 그럼 얘 얼마야 이거? 얘는 칠이고.
사십오,
그럼 몇 분의 몇?
사십오 분의
사십오 분의 칠.
약분할 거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요.
없.
<laughs> 아니요, 잘못 나왔어요.
어?
선생님이랑 대화할 때 순간 그대로
아,
아니,
나오네.
오,
아, 내 학교에서 하지 말랬지.
아니, 아니 잘못 나왔어요, 진짜.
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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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 잘못, 아니 진짜 잘못 나왔어요.
와,
아, 갑자기 속이 안 좋아.
아니 없어요. <laughs> 아니 진짜.
자, 없죠? <laughs> 자, 이십구 번 볼게요. X에서 Y로 가는 함수래. 일단 표본 공간 S의 개수는 몇 개야? A가 할 수 있는 경우 몇 가지? 함수가
네 개, 네 개, 예,
네 개, 네 개, 네 개. 이거 중복 순열이잖아.
네.
그럼 이거 뭐야? 얘가 중복 당하려니까
육십사,
사의 세제곱.
사 파이 삼에서 사의 세제곱. 일 대일 함수인 사건을 A라 볼 거야. 그럼 사건 A는 뭐야? 이제 뭐야 이건? A가 가진 거 B가 가진 거 안 돼?
사, 삼, 이, 이십사, 이십사,
안 되지. 사 피 삼 해서 이거 얼마야? 아, 계산하지 마시고요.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분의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지?
예,
약분 하세요 이렇게. 그럼 얼마야?
팔, 팔분의 사,
팔분의 삼. 계산 두 번 하지 말고. 이백팔 번 볼게요. 이게 연산이지 연산. A와 B의 확률 이거 어떻게 구할까? A의 확률 더하기 B의 확률 여기서 끝나면 돼.
빼기 교,
빼기 A 교 B 하면 되겠지. 문제 다 줬잖아. 그럼 구분의 칠 빼기 구분의 이 하면 얼마야?
빼기 구분의 오.
구분의 오. 세 개짜리도 마찬가지예요. 너네 혹시나 해서 말하는데 세 개짜리 공식 기억나?
네.
그래? 뭐야?
A 더하기
A 합 B 합 C 이거 어떻게 구해?
A 더하기
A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마이너스 A 교 B 교 C 교의 두 배.
B 마이너스 교집합.
저이씨 뭐라고?
<laughs>
그거 세 번. B, B, C, D.
응?
A, C. 뺀다.
이렇게 해서 뭐 뺀다.
뺀다.
응?
했어요?
왜 마이너스야?
그 다음에 하나 더한다. A, 그 A, A교, B교, C 더한다.
우와.
<laughs> 저거였어요.
뭘, 뭘 생각하고 있었던 거야? 세 개짜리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백사십일 번 볼 건데 말로 지금 나와있지. 이거 할 때 아우 길 막막해. 너네 이거 만약에 서술형에 나오면 갑자기 그냥 A의 확률 오분의 이, B의 확률 십분의 삼 이렇게 쓰면 안 된다. 알겠지? 명시해줘야 돼요. 만약에 코미디 영화를 좋아하는 학생의 사건을 A 이렇게 명시해줘야 돼. 너네가 맘대로 알파벳으로 쓰면 안 돼. 그럼 너네 서술형 부분 점수 없다.
음.
일단 난 썼다고 생각하고. <laughs> 자, 코미디가, 코미디 영화를 좋아하는 학생은 얼마 확률이?
이분의 일, 이,
오분의 이? 저희 진짜 똑바로 말 안 해줄래? 공상은?
십분의 사, 삼.
씨. 아우 씨. 영화 또는이니까 뭐야?
합집, 합집합.
합이야 교야? 그게 얼마? 오분의 삼.
삼.
문제에서 물어본 건 뭐야?
교.
그리고니까 교집합이 되겠죠? 얘 어떻게 구해? 코미디 영화 좋아하는 애랑 공상과학 영화 좋아하는 애랑 빼고 뭐 해줘 그 다음에?
돼요.
교집합 빼요. 그럼 오분의 삼.
얘가 십분의 육인 거잖아.
예? 아, 맞네. <laughs> 아, 네.
구구단 다시 해야 되겠는데? 코미디 영화 좋아하는 학생 얼마야? 확률 십분의 사 더하기 공상 얼마야? 십분의 삼. 그럼 얘가 얼마야 돼? 십분의 일.
십분의 일.
따라서 십분의 일.
네.
됐죠? 서술형 쓸 때 주의하세요. 알겠죠? 꼭 명시해야 됩니다. 사건을 둘 때. 사십육 번 봅시다. 얘는 여사건이죠. 일단 흥민이랑 강인이를 포함한 여덟 명이 있는데 적어도 몇 명이 들어가야 된대?
두 명.
이런
두 명 뽑는데 적어도 한 명이 들어가야 된다고 하죠.
네.
일단 표본 얼마야?
팔 씨 이.
팔 피 아니고 팔십 맞아? 음, 팔십 맞죠? 근데 문제에서 뭐래? 적어도 한 명이 뽑힐 거래. 그럼 이거 여사건이지. 적어도 들어갔으니까 어떻게
네.
둘 다 안 뽑혀요.
풀어주면 돼? 어?
둘 다 안 뽑히는 거 빼요.
일 빼기
일 빼기 뭐 할 건데?
육 씨 이.
음, 뭔 소리야?
일 빼기 육십이? 그럼 사건을 어떻게 둘 거야?
흥민이랑 강민이가 둘 다 뽑히지 않는
흥민이랑 강인이가 둘 다
안 뽑히지 않는
안 뽑히는 사건을 A라 두면 돼? 그럼 이 사건은 얼만데? 얘가 육, 씨, 이. 근데 우리가 궁금한 건 뭐야? A의 여집합의 확률인 거죠? 그럼 전체 일에서 팔 씨 이분의 육 씨 이 해주면 되겠네. 계산해주면 얼마죠 이거? 이십팔 분의 어.
이십팔 분의 십사.
사십팔 번 맞춰봅시다. 일단 문제에서 준 게 뭐야? 이긴 사람들 또는 비긴 사람들끼리 다시 시행을 할 거야. 그러니까 첫 번째 시행에서는 일단 우승자가 나오면 안 돼. 그래서 두 번째 시행에서 우승자가 나와야 되니까 경우를 어떻게 나눌 수 있겠니?
두 가지.
이긴 사람 두 명,
이긴 사람이 두 명일 경우와
너무하네.
비긴 사람이 세 명.
어, 비긴 사람이 세 명일 경우 잘 나눴네.
예.
자, 그럼 이긴 사람이 두 명이 된 경우부터 먼저 찾아야지.
네.
일단 표본 공간은 얼마야?
삼십이 곱하기 표본 삼의 세제곱.
표본 공간 이십칠이 될 거고, 일단 이긴 사람이 두 명이 나올 확률부터 찾읍시다. 이긴 사람이 두 명이 돼야 돼. 그럼 뭘 어떻게 해?
삼십이.
두 명 골라야 되겠지?
네.
삼십이. 만약에 그럼 A, B, C가 있는데 얘네가 우승자야. 얘가 패. 오, 승리를 합시다. 승. 그럼 얘네가 가위, 가위 냈어. 얘 뭐 내야 돼?
보, 보,
뭐? 어, 보. 얘 가위, 가위 냈어. 뭐 내야 돼?
D.
가위. 한 번 더 생각해야 된다고.
아, 아까
그렇게 말하면 얘 보 냈어. 뭐 내야 돼?
주먹.
주먹. 아, 바, 바위.
아이씨, 진짜 죽일까? 아이씨. 그럼 경우 몇 개 생겨?
세 개.
세 개.
세 개. 그럼 곱하기 삼 해주면 얼마야 이거?
구.
어, 구지. 전체 표본 얼마?
이십칠.
이십칠 분의 구에서 일단 삼분의 일이 됐어. 첫 번째 시행 결과야.
네.
자, 이게 첫 번째 시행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시행에서 A, B가 승리자야. 그럼 얘네 둘이 이제 또 뭐 해야 돼? 대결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A랑 B가 대결할 거야. 그 중에서 몇 명 이제 이겨야 돼?
한 명.
한 명.
한 명이 이겨야 될 거 아니야. 얘가 만약에 승리했어.
이십.
얘가 패했어.
네.
경우 몇 개 생기겠어 이때?
세 개.
세 개.
세 개 생기겠지.
네.
곱하기 삼. 그럼 얼마야? 육?
육.
이때 표본은 얼만데?
구.
구.
구? 그럼 얘 얼마?
네. 구.
구분의 육 해서 삼분의 이?
삼분의 이.
그럼 얘네들 어떻게 해?
네.
곱해요.
예.
곱해야지. 그럼 얼마?
구분의 이.
구분의 이. 잘했네. 뭐야?
그렇게 했는데?
이긴 사람 이제 세 명이 됐어.
세 명.
그럼 A, B, C가 다 뭐 낸 거야?
뭔데요?
아이.
가위 다 똑같이 내거나.
보보보.
오.
주먹, 주먹, 주먹.
싫어, 가위부터 할 거야. 보보보?
오.
너네 그거 알아? 보보보 포털 만화?
네.
아니야? 자.
<laughs> 개웃긴데.
아, 선생님 개 쓰지 말라면서요.
아. <laughs> 쏘리. 쌤쌤. <laughs> 세 개. 아씨, 뭐야. 그럼 경우수 몇 개? 세 개.
세 개.
표본 얼마?
스물일곱.
어, 그럼 얘는 구분의 일 확률이고, 이제 두 번째 시행에서 우승자 한 명이니까
네. 네.
이땐 경우 얼마야? 한 명 골라야 되니까 삼십일. 그때마다 생긴 경우 얼마였어? 세 개였잖아.
네.
얼마?
구.
구. 이때 표본 얼마? 이십칠분의 구. 삼분의 일?
네.
이때 확률은 얼마야?
이십칠분의 일.
이십칠분의 일? 너 더하기 틀렸니?
예?
이십칠분의 육?
네! 삼 번!
그럼 둘이 더하면
삼 번!
어, 뭐야?
그러네?
<laughs> 아, 삼 번!
이상하다.
씨. 내가 틀린 게 아니라 문제가 틀린 거였어.
잠깐만, 잠깐만.
셋 다 비기는 거.
셋 다 비기는 건데 한 가지죠? 아, 잠깐만, 세 가지 맞네.
세 가지 맞지 않아?
근데 비기는 게 묵찌빠는 안 돼요. 아, 그러네. 야, 그거 생각해보니까.
아.
아, 그걸 생각 안 했다, 지금. 다 똑같은 거 낼 때만 생각했다. 서로 다른 거 낼 때.
원점. 그러네요.
서로 다른 거. 그럼 얼마야, 이거 이때는?
음.
가위, 가위, 보.
세 개, 세 개.
얘네들이 순서니까 삼 팩?
세 개.
하면 얼마죠? 계산하면? 이때는 이십칠분의 구가 되겠죠? 이때 여섯 가지, 세 가지에서 그럼 계산하면 얼마요?
음.
얼마요?
얘가 삼분의 일이니까 얘가 구분의 일?
이십칠 예.
아, 이제 얘는. 그럼 얼마? 구분의 삼에서 삼분의 일이 되겠죠? 뭐야, 소정빈 했는데 왜 안 됐어?
뭐야, 그럼 오 번인데요?
어, 오 번이야.
그러게요. 그 일 번이라고 하지 않으셨나요?
그래, 내가 아까 일 번, 아니, 그래, 일 번
뻥이지. 나 일 번이라고 한 적은 없는데?
아, 그래요?
너무 웃긴데? 너무 좀 쩐다. 촉 쩌네.
촉이 좋네. 회원이 그냥 오 번 아니야? 이랬던 것 같은데.
맞노.
됐죠?
가위바위보는 다 샀네.
뭐야, 정빈이 이거 했으면 다 접근했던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틀렸어?
그러게요. 근데 얘 일 번 했어요.
그니까.
네가 일 번이라 해서 얘 일 번.
제 말을 믿다니.
내가 내 말을 믿어?
<laughs> 자, 이십일 번 볼게요. 서로 다른 두 부분집합이야. 일단 부분집합의 개수는 몇 개니?
여섯, 열여섯 개.
열여섯 개.
아니, 아니, 열여섯 개라고 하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깜짝 놀랐어. 순간. 얘를 각각 P, Q라고 둘게. 부분집합을. 근데 얘가 뭐야? 하나에 속해야 되는 거지. 이런 모양을 따질 겁니다. Q를 기준으로 잡을게. 이때 Q가 원소의 개수가 네 개야. 그럼 Q의 원소가 뭐라는 거야? 일, 이, 삼, 사라는 거지.
네.
문제 조건 하나 더 주지 않았니? 서로 다르다고 했지. 그치? 그럼 얘네들이 같으면 안 돼. 일단 P가 될 수 있는 부분집합의 개수 몇 개야?
영 개.
어.
에?
영.
저거 네 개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영 개? 야, 이씨, 부분, 부분집합은 공집합이라 원소 한 개짜리, 원소 두 개짜리, 세 개짜리, 네 개짜리 다 포함된 게 지금 몇 개인 거야? 열여섯 개인 거야. 어, 어, 그치?
아,
그럼 P가 될 수 있는 건 몇 개인 거야? 일단 이게 네 제곱 열여섯 개 다 되는데 이 중에서 뭐만 안 돼?
빼기 일, 일, 이, 삼,
같으면 안 되잖아. 어. 얘 빼기 일 해주면 되겠지.
아,
그럼 몇 개? 열다섯 개. 그럼 두 번째 Q가 원소 몇 개인 거? 세 개인 걸 볼 거야. 그럼 일단 원소 골라야지. 몇 개? 네 개 중에 세 개 원소 골라줘야 될 거 아니야?
네.
맞죠? 그럼 P가 될 수 있는 원소는 몇 개야? 집합의 부분 집합의 개수는 이게 몇 제곱?
세제곱.
세제곱이 될 건데 자기 자신인 거 빼야 될 거 아니야?
일, 아, 네.
맞죠? 그럼 몇? 이십팔? 이렇게 찾아주면 되겠지? 이번에 Q가 원소가 두 개일 때 보면 원소부터 고르고 그럼 P가 될 수 있는 건 몇 개? 이에 제곱에서 자기 자신 빼주면 되겠지? 얼마냐?
십팔,
팔. Q가 일이면 돼?
이,
하나. 일이면 일단 하나 골라줘야 되고 네 개 중에 하나 골라야 되고 P가 될 수 있는 건 뭐야?
한 개,
일, 일,
어, 이거 일이고 얼마야?
사,
사.
음.
다 더하면 얼마죠?
육십오.
전체 경우의 수는? 전체 경우의 수 얼마야?
이백사십.
어?
이백사십.
이백사십?
아니 그 다른
왜 이백사십이야? 얘가 이백사십이라고 전체가? 표본이?
그치.
전체 몇 개요?
이백.
뭐죠? 전체 몇 개인지 몰라요? 야, 일단 부분집합 몇 개니? 이의 네 제곱해서 열여섯 개지?
네.
이 열여섯 개 부분집합 중에서 몇 개 뽑는 거야? 두 개 뽑는 거죠? 열여섯 개 부분집합 중에서 두 개 뽑아야 될 거 아니야.
아, 아하.
서로 다른 두 부분집합 일을 뽑을 때 조건이 붙은 거니까.
백이십.
백이십 분의 육십오? 야, 그럼 뭐지? 이십사 분의 십삼?
네.
응.